You gotta be strong, you gotta hold on and love yourself.
Sweet little girl. I guess I could give you a little skit on life, I guess. Talk about the good times and the bad times. You got to be able to blend both of those in your life. You have to grow, and you have to believe with all your heart that things will always be better. So just keep your head up, keep your faith, and be strong. Nobody tell you that you can't do it, because it can be done.
세상이 미울 때 음악이 날 위로해주네. You gotta be strong, you gotta hold on and love yourself. 음악이 날 일으켜주네. You gotta be strong, you gotta hold on and love yourself. Sometimes you got willing to try. Sometimes it's hard to see all the good things in the world. You gotta be strong, you gotta hold on and love yourself.
That's what they call me on the job, readership.
주차 in. 다시 in이 됐지.
Readership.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다시 아빠.
이 노래 듣고 왔어요. 아유, 너무 좋네요. 어떻게 또 경숙 여사님, 민구 형님 잘 듣고 계시죠?
<laughs>
실시간으로 그 친척분들 계신 단톡방에서 친척 누나분이 왜 내 얘기는 안 하냐라고 민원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맞아요. 네. 아유.
<laughs> 잘 듣고 계시죠?
다들 네.
한마디 해주세요, 재민 씨가.
아, 참 우리 네, 가족 여러분들 다들 네, 같은 핏줄인가 봐요. 역시 네, 관심에 목말라 있네요. 태희 누나 보고 싶어요. <laughs>
네, 오래오래 꿈꾸라 들어주시고요.
네네.
안민정님, 고문 행복 미쳤다라고 써주셨는데 검은 행복을 또 너무 이렇게 급하게 <laughs> 써주시느라 고문 이제 bear는 행복, bear is happy라고 <laughs> 적어주셨어요.
아.
<laughs> 곰은 행복하다. 그리고 와, 이 코너 너무 좋은데요. 추억 여행하기 딱이야 하셨어요. 그리고요.
네, 이현지님께서 제가 검은 행복 처음 들었던 건 언프리티 랩스타 보다가라고 하셨네요. 아.
혹시 준 씨는 요 노래 언제 처음 들으셨나요?
네네.
검은 행복?
저는 이게 언제 처음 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저희 멤버 중에 태구군이라고 있어요. 근데 그 태구군이 이 노래를 진짜 좋아하고 따라 카피 연습하는 걸 제가 옆에서 봤어. 그때 제대로 아마 가사도 곱씹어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유, 다행입니다.
네.
<laughs> 다시 들어도 진짜 가사가 진솔해요.
네.
뭔가 이제 다문화 가정의 자녀라는 이유로 소외됐던 그 상처들이 고스란히 녹아있죠. 하루에 수십 번도 넘게 난 내 얼굴을 씻어내.
제가 어릴 적에 이 가사를 들었을 때도 <gasps> 그 아픔이 너무 느껴지면서 가사 너무 잘 썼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아마 많은 분들이 또 위로를 받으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중간에 나오는 나레이션에 들어보면 아버님 목소리가 나오시는데 너무 진짜 중후하고 멋지세요.
아우. 진짜요.
네, 그리고 또 미군이셨는데 부대 안에 있는 클럽에서 DJ를 하셨을 정도로 음악의 내공이 꽤 있으셨다 그러네요.
아, 그렇군요.
네.
이지영님, 이 노래도 좋은데 윤미래 언니의 Memories <laughs> 미니월드 브금 해놓는 게 국룰이었죠. 아, 무조건 약간 요즘 우울하다. 그럼 무조건 Memories 가야 돼요.
그렇죠. 그 날의 상태를 알려주는 게 브금이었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진짜 너무 많잖아요.
맞아요.
시간이 흐른 뒤, 경고, 하루하루, 그리고 태양의 후예 OST Always 같이. 장준 씨는 최애곡이 뭐예요? 윤미래 씨의 노래 중에.
저도 지금 이 위에 곡도 있는데 저는 사실 Always만 들었을 때는 진짜 원래 노래를 이렇게 하셨던 분인가 했는데 근데 생각해보면 검은 행복도 윤미래 선배님 노래였는데 해서 저는 둘 중에 고르기 힘들지만 저는 그래도 검은 행복으로 하겠습니다.
아, 검은 행복. 이야. <laughs> 어쨌든 굉장히 또 첫 이렇게 호흡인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래퍼면서 랩부터 노래까지 다 잘하는 게 장준 씨랑 공통점이 또 있네요.
아유, 과찬이십니다. 예. 아유, 너무 과찬이시네요. 예.
자, 일단 예, 과찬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광고 듣고 올게요.
뽀송뽀송 느낌이 좋아. 101 이불부터 속옷까지 향기에 푹 빠졌어. 우리 가족에게 스며들어온 너 블랑
향기로운 온가족 세제 블랑 101.
블랑 101.
디밤비몰에서 만나요.
아, 시원해. 어깨 뭉친 타파 안마기는 제스파.
허리 쑤심 타파 안마기는 제스파.
무릎 시림 타파 안마기는 제스파. 부위별 맞춤형 안마기로 피로 타파하자. 안마기는 제스파.
안녕하세요. 이서진입니다. 집에 있는 날이 많아진 요즘 그 어떤 가구보다 소파는 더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소파는 단지 쉬는 곳이 아니라 다시 일어설 힘을 만드는 곳이니까요. 소파 전문가 자코모가 만들면 다르게 더 바르게 만듭니다. 자코모.
내 차 팔면 얼마나 할까? 차번호만 나오면 내 차 가격 바로 확인.
내 차 팔 때 중고차는
시세조회 경매까지 프리미엄 내 차 팔기.
퇴근길 20초 라디오 이승기입니다. 오늘 퇴근길엔 미국 한번 들러보실래요? <laughs> 진짜 미국 말고 미국 주식 얘기입니다. 오후 5시부터 해외 주식 거래가 가능해졌거든요. 물론 KB증권에서요.
원금 손실에 유의하세요. KB증권.
곽돈입니다. 제가 새로 입주를 했는데 다들 묻더라고요. 업체 어떻게 선정할 거냐고. 입주 명장이면 문제없죠. 입주 청소부터 안전 방충망, 단열 필름, 베란다 칠, 줄눈 등이 입주 명장에 쫙 모여있으니까 검색창에 입주 명장 치고 고르고 전화만 하면 되죠. 입주 명장.
테라스엔 캠핑이, 테라스엔 카페가, 테라스엔 텃밭이, 테라스엔 도시가, 테라스엔 꿈꾸던 라이프가 있다. 이름이 다른 139개의 집, 죽전 테라스엔 139, 동강건설, 분양문의 1522-9030. 소소가열 수요일로 이사 왔고요. 오늘부터는 2000년부터 2015년 사이로 기간을 늘려서 우리가 열광했던 그 시절 힙합곡들 만나보고 있습니다. 새식구 골든차일드의 래퍼 예능 꿈나무 장준 씨와 함께하고 있고요. 두 번째 노래는 2012년도 3월에 발표된 프라이머리와 다듀의 자니입니다.
아, 맞아요. 그때 이제 얼굴 없는 코끼리 상자를 쓰고 나오셨었잖아요.
맞아요.
네.
아니, 이 노래가 벌써 2012년도 노래인 줄 오늘 알았네요.
와, 9년. 어휴.
거의 뭐 이제 이거는 너무 그러니까 hyper realism이 아니냐라는 <laughs> 얘기가 많이 그 헤어지고 나서 다들 하는 자니?
맞아요, 맞아요.
혹시 이렇게 한 번쯤은 해보거나 들어봤을 그 문자를 공식적으로 이제 <laughs> 노래 안에 옮겨놓은 그런 거죠.
맞아요.
네, 아 정말 추억입니다, 추억.
네, 아 이제 앞으로 이 노래를 들을 때는 무조건 번호를 지우고 차단을 시키든가 아니면은 폰을 친구한테 좀 숨겨달라고 부탁을 해야 됐을 정도로 정말 정말 와닿는 노래여가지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노래를 듣고 자니란 문자를 보내지 말자고 다짐을 하셔야 돼요.
맞아요. 네.
네.
그러면은 저희는 바로 프라이머리와 다이나믹 듀오의 자니 듣고 3부로 돌아올게요. Let's go!
여보세요? 동훈아, 나와. 개코랑 같이 있어 지금. 아, 그냥 우리끼리 소주나 한잔 하지 뭐, 소박하게. 클럽? 에이, 너 가면 또 잠들 거잖아. <laughs> Yeah.
일 끝나서 친구들과 한잔. 내일은 노는 토요일이니까 일 얘기 사는 얘기 재미난 얘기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이 밤.
술기운이 올라오니 산에 놈들끼린 결국엔 여자 얘기 적적해서 서로의 전화기를 꺼내 번호 목록을 뒤져보지. 너는 지금 뭐해 자니 밖이야. 뜬금없는 문자를 돌려보지. 난 어떻게 해볼까란 뜻은 아니야. 그냥 심심해서 그래. 아니 외로워서 그래. 술자리가 끝나가 3차로 이동하기 전인데 문자 1분 7분 10분 and 20분 담배와 애만 태우는 지금 답장 왔어. 오빠 나 남친 생겼어. 늦었어 좀 일찍 연락하지 그랬어. 다음에 봐 그냥 다음에 나 제발 후회할 걸 알면서 전 여자친구에게 너는 지금 뭐해 자니 밖이야. 뜬금없는 문자를 보내보지. 난 어떻게 해볼까란 뜻은 아니야. 그냥 심심해서.
지금 시각은 8시 57분입니다.
최근 SNS 마켓이 새로운 구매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제품을 공동구매나 할인을 통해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는 장점 때문인데요. 폐쇄적으로 진행되는 거래 특성과 판매자의 불법 행위로 피해를 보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따라서 SNS나 온라인 마켓을 이용할 땐 통신 판매업자로 신고된 사업자인지 반드시 확인하고 가격과 거래 조건, 결제 방법이 명확하게 표기됐는지도 살펴야 합니다. 교환이나 환불을 무조건 거부하고 현금 결제만을 유도하는 비정상적인 거래는 가급적 피하는 게 안전하죠. 충동적인 구매 대신 사전에 제대로 확인하고 따져보는 영리한 소비 습관이 필요합니다. 대전 MBC 경제 캠페인은 요리 제빵 커피, 중고생 대학 진학 국비 지원 우수교육기관, 둔산 음식나라 조리제과 커피학원, 오룡역 8번 출구 오룡 대형약국과 함께합니다.
태권도에서 이루어지는 발의 모든 움직임, 딛기는 견뎌내고 이겨낸다는 뜻의 우리말 딛다에서 온 말입니다. 잠시 멈추고 물러서고 돌아서야 했던 우리, 이제 역경을 딛고 일어서 한 걸음 더 내딛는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딛는 걸음은 희망이 되고 그 걸음이 모여 우리의 내일을 만듭니다. 내일을 만드는 희망, 충청남도 태권도 협회가 함께합니다.
영화보다 더 감동적인 신이 있습니다. 코로나 최전선 의료진의 영웅신, 발코니로 떠나는 우리 가족 여행신, 선생님은 못 만나도 집에서 열심인 열공신, 국민 여러분께서 만들어낸 감동적인 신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모두가 기다려온 백신으로 해피엔딩 신을 보여줄 차례. 우리가 함께 만든 최고의 신들이 있어 대한민국은 반드시 코로나19를 이겨낼 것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FM 97.5MHz 여러분의 대전문화방송입니다. HLCQ MBC FM.
신민아의 자동차 보험이요? 만기가 다가온다면 캐롯 퍼마일 기억하셨죠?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
신개념 캐롯 퍼마일 자동차 보험에서 9시를 알려드립니다.
MBC FM for you. 너를 사랑해봐 you, 너만 보여 you. 친구가 아닌 애인으로 너를 만나고 싶어. 나를 좀 알아봐줘 you. 못 참겠어 you. 어제보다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할게. Oh my love.
전효성의 꿈꾸는 라디오.
소년 가요 열사.
소녀 전효성의 꿈꾸는 라디오 3부 시작됐고요. 수요일로 자리를 옮긴 소소가열. 오늘은 골든차일드 장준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반 넘어왔는데요. 이렇게 좀 차차 고정 게스트 함께하고 있는데 어때요?
아, 저는 이제야 저한테 딱 맞는 옷을 입은 기분입니다. 네, 너무 행복해요.
그죠?
네.
아, 이거 아주 맞춤 제작으로.
네.
자니 듣고 왔잖아요, 우리.
네네네.
제보가 하나 들어왔어요.
네.
0428님.
장준이도 자니? 이 말 진짜 많이 해요. 팬들에게 항상 전남친 컨셉 잡고 얘기해준답니다. 저희는 익숙함.
그쵸.
이런 전략이 또 있으셨구나.
아, 그렇죠.
네.
네.
굉장히 좀 많이 뱉으시나 봐요, 이 단어를.
<laughs> 그렇죠. 네. 왜냐면은 이제 제가 잠이 안 올 때 우리 팬분들에게 네, 약간 이런 컨셉적인 컨셉을 잡으면서 혹시 자? 이러면서 예. 이러면서 조금 질척거리는 아, 아니죠.
많이 많이 해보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온전히 컨셉에서 나오는 예, 예, 그런 보이스입니다.
아니에요? 온전히?
네.
아, 그래요. 굉장히 잘하시는데. 이거 그게 말 그대로 자니도 아니고 혹시 자?
아.
이 너무 약간 이 너무 hyper real한데 어쨌든 네, 차차 좀 더 알아가 볼게요.
네네네.
김지수님, 이 노래 준이가 부르는 거 듣고 싶어요.
아, 아, 네.
살짝 가능할까요?
아, 너는 뭐해 자니 지금 밖이야. 예. 아, 자니 바뀌니?
<laughs> 네, 자니 바뀌니?
네. 추우니까 들어와라. 예.
이현주님 너무 잘 어울려. 유유 또 울고 계셔. 어떡해.
아유, 또 울시네.
네, 눈물을 닦으시고요.
네.
<laughs> 문자 소개해 주세요.
네, 5315님. 아, 지금 이 시간이 저녁 설거지까지 마치고 소파가 손짓하는 시간인데 처음 뵙는 젊은이께서 활력이 넘치셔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평일에 들으시는 분들이랑 주말에 들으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살짝 달라질 수 있는데 또 평일에 들어주시는 분들은 입장에서는 또 젊은이로 부를 수 있죠.
그쵸. 네. 네.
젊은이들만 어때요?
아, 이 젊은이들 마음은 우리 이제 우리 위에 우리 형님 누님들에게 힘이 되어주고자 네, 늘 고생하신다고 네, 지금 이 시간에 아주 파이팅 에너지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근데 또 역시나 우리 장준 씨가 개인기가 있으시다고요?
네, 그랬네요. 네, 그렇네요. 네.
안 하고 지나가면 섭섭하니까.
아, 그렇죠. 아, 저도 참 이 대본을 봤었을 때, 아, 개인기가 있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아, 본인도 몰랐던 개인기였군요.
네. 아, 근데 일단은 대본에 있었던 네, example로 네, 일단 VJ 특공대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여기도 콸콸콸 저기도 콸콸콸 꿈꾸라에서는 무료가 콸콸콸. 네, 선물이 콸콸콸. 네.
너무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또 제가 이제 또 다른 개인기를 한번 또 부르자면은 제가 또 아, 이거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건데 바로 방용국 선배님 개인기를 네, 한번 성대모사를 네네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AP의 방용국 씨를 오, 기대되는데요?
아, 그러면 이왕 미친 거니 랩으로.
좋아요.
네.
미친 거니 많이들 알죠.
네네. 너의 그림자 따라 불타는 전화를 걸어 네 떨리는 숨소리에 짜릿해져버려 빨라지는 내 발걸음 따라 뛰는 내 심장 미칠 것만 같아 어두워진 이 낀밤.
미친 거니 왜 그러니 아, 저희 멤버의 노래가 아, 갑자기 흥분을 했네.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와, 너무 똑같아요. 와, 와.
네. 이걸로 노래방에서 여러 번 박수갈채 받았습니다. 예.
야, 너무 똑같아가지고 너무 신기합니다.
네.
김아리님, 본인도 잊고 있던 개인기 크크크. <laughs> 김성주님, 방용국님 성대모사 너무 오랜만인데.
아, 맞아. 한 4년 만에 꺼냈어요.
아, 근데 너무 똑같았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제가 같은 회사였잖아요.
그쵸, 그쵸.
야, 너무 신기하네요.
아유, 감사드립니다.
아, 다재다능한 우리 장준님. 아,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데요. 자, 열기가 조금 뜨거워져가지고 또 차분하게, 아, 요 시간이 저희 또 꿈꾸라의 굉장히 하이라이트가 되는 시간입니다. 매주 오시는 분들마다 이제 맞춤 제작 느낌으로 이제 광고 주님들을 읊어드리거든요.
아우.
근데 <laughs> 장준 씨는 래퍼니까 래퍼가 랩을 한다.
네네네.
아, 너무 식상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부드러운 발라드 느낌으로 약간 이제 감성 넘치게 가보는 거 어떨까 해가지고.
아, 문제 없습니다.
아, 문제 없죠?
네.
<laughs> 자, 그러면 장준 씨의 목소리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꿈꾸라 3, 4부. 아, 아련하다. 도움 주시는 분들입니다.
환인제약 센스맘 매트리스 홍루이젠 코지마 안마의자 시원해 AT 컴퍼니 마운티아 쌍용 CE 맨지렐라 올인원 뭐라고 블루 샤워바 아휴 함께 합니다. Thank you.
세상이 스마트해지는 사이 우리는 어두워졌는지도 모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파하고 눈물 흘리는 사람이 없도록 환인이 함께하겠습니다.
세상을 환하게 환인제약.
환인제약.
꿀잠에는 센스맘 매트리스 센스맘 센스 있게 내 맘대로 센스 있게 good night. 꿀잠에는 센스맘 매트리스 센스맘 센스맘 매트리스 센스맘
센스 있게 센스맘.
고소하고 부드러워 누구랑 먹지 홍루이젠. 친구와 함께 가족과 함께 다 같이 즐겨봐요. 아침도 이젠 홍루이젠, 간식도 이젠 홍루이젠, 오늘도 이젠 내일도 이젠 모두 홍루이젠.
오늘의 샌드위치 베이커리
홍루이젠. 꼭꼭꼭 거짓말 끝까지 시원하죠. 콕콕콕 거짓말 머리끝 발끝까지 콕콕콕 거짓말 뭉치고 뻐근할 땐 누워만 있으면 피로가 스르르. 장윤정의 안마의자 코지마. 코코코 코지마 코지마 안마의자.
탄탄면 공방, 탄탄면 공방, 매콤고 소금물 맛있게 탄탄.
후루룩.
탄탄면 공방, 탄탄면 공방, 쫄깃 탱글 면발 맛있게 탄탄.
후루룩. 한국식 탄탄면 전문점 탄탄면 공방.
탄탄면 공방.
안녕하세요, 이장우입니다. 마운티아와 함께 일상으로 떠나볼까요?
마운티아, 마운티아, 눈치 볼 필요 없어. 마운티아, 거창한 계획은 그만, 놀러 갈 땐
오늘 하루도 잘 놀았다.
마운티아.
마운티아.
지난 반세기 시멘트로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 온 쌍용양회. 이제 환경 미래로 나아갑니다. 변화를 위한
Environments.
Yeah, hey, yo, what's up? 소소가열, 3월의 힙합.
멘션, 멘션, 멘션.